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지시하기를 마치고 거기에서 떠나셔서 유대 사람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셨다. 그런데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물어보게 하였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들이 떠나갈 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려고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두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처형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에게 자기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이 진짜 구세주인지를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이 생각한 이스라엘의 구원이 더디다고 느끼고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의심을 솔직하게 여쭈어 보았어요. 세례 요한의 마음도 흔들렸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알리며 사람들을 회개하게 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세례를 받게 했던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런 세례 요한도 감옥에 갇히게 되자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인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의심이 들었어요. 자신은 헤롯 왕이 지은 죄를 비판해서 감옥에 갇혀 있는데 예수님은 로마의 횡포 아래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해방할 마음이 없어 보였기 때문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구해내어 식민 지배에서 해방시키는 일도 하셔야만 이스라엘의 구세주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실 구세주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방법과 다르고 더 높은 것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연약함을 꾸짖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전한 말을 듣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들을 본대로 전하라고 하셨어요. 즉, 시각장애인이 보게 되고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고 한센병 환자가 낫게 되고 청각장애인이 듣게 되었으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그대로 전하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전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구세주이심을 다시 확인시켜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잘못된 믿음이나 의심하는 마음을 심하게 꾸짖지 않으시고 교정해 주시고 믿음을 굳게 해주시는 우리의 참 선생님이세요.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의 위대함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의심으로 믿음이 흔들리는 세례 요한이었지만 그의 사역을 칭찬하시고 인정하셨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일을 귀하게 보셨고 세례 요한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강조하여 선언하셨어요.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보다 크다고 하신 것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전에 처형이 된 사람이어서 구약의 마지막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고 정의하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된 천국 백성들은 천국에서 큰 사람, 위대한 사람임을 선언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된 것을 감사하고 기뻐해요.